투약 사고를 냈어요.
혈당 좀 잴게요. 김숙자님 맞으시죠? 봅시다. 됐어요.
혈당도 안 알려주고 가는겨?
혈당 좀 잴게요. 김숙자님 맞으시죠? 봅시다. 혈당 250이야. 뭐 드셨어요?
아까도 요구르트 먹었어.
아, 네네네네네. 인슐린 드릴게요. 인슐린 준비해야지. 5유닛. 응? 조금 만지는데 별 상관없겠지? 김순자님 맞죠?
네.
자, 인슐린 맞을게요.
엥? 뭔 약이요?
아까 당 높게 나왔잖아.
내가?
네.
아, 단 거 좀 줄여야겠구만.
됐어요.
아, 수고했어요. 아유, 무질러야 빨리 낫겠지.
여기서 잠깐! 정확한 투약을 위해 5 Rights를 지켜야 합니다. 또한 주의사항을 설명하여 만일의 사고를 대비하여야 합니다. 잠시 후.
아유, 땀이 왜 이렇게 나지? 아유, 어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아까 그 약이 잘못된 건가? 간호사! 간호사!
환자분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쓰러지셨어요? 김숙자님! 김숙자님 정신 차리세요! 갑자기 왜 이러시지? 김숙자님!
간호사 선생님, 제가 당뇨 환자인데 왜 인슐린을 안 주시는겨?
네? 네? 아까 줬잖아요.
언제 줬어?
김숙자님 아니에요?
김순자요, 순자.
정확한 대상자, 정확한 약물명, 정확한 용량, 정확한 투여 경로, 정확한 투여 시간에 따라 준비한다.
환자분 안녕하세요. 간호사 민소진입니다.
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순자입니다.
등록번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으시네요. 환자분 아까 혈당 체크했을 때 당이 너무 높게 나와서 당 낮추는 인슐린 주사 할 건데 오른쪽 복부에 놓을 건데 놓고 난 뒤에 문지르시면 저혈당 증상 나타날 수 있으니 푹 쉬셔야, 문지르지 마시고 푹 쉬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맞고 난 뒤에 어지럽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식은땀이 나시면 바로 뒤쪽에 있는 콜벨 눌러주시면 돼요.
네.
네, 주사 놓아드릴게요. 네, 힘들지 마시고 편하게 쉬세요.
네.
불편하신 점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간호사는 악행금지라는 윤리원칙을 기억하여
전문직으로서 환자 간호 시 책임감을 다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투약 오류 없는 간호 환경을 만들어 나갑시다.
이 세상의 어딘가는 우리 맘을 알아주는 예쁜 천사님의 사랑이 있을 거야. 저 하늘의 햇님 달님 우리들을 지켜줘요. 짱구의 장난은 용서를.